천이백구십일 번 중심이 직선 y는 x 빼기 이 위에 있고, 뭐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중심이 y축 위에 있다, 이런 것도 해봤고, 이번엔 중심. 그럼 이제는 중심의 좌표를 a, 대입하시면 a 빼기 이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두 점을 줬으니까 또 표준형을 쓰시되 x제곱, 아이고 <laughs> x제곱이 아니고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r제곱. 문자가 a하고 r 두 개니까 여기 점도 두 개가 되지요. 그럼 이제 또 두 점을 대입해서 연립을 해주기. 첫 번째 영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은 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이 r제곱. 그 다음 사, 영 대입하면 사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영 대입하면 어, 영 대입하면 얼마야? 이 빼기 a의 제곱은 r제곱. 자, 식을 이제 예쁘장하게 전개를 잘해봅시다. 자, 위의 식은 a제곱 이의 a의 제곱 플러스 이의 사에이 플러스 사는 r제곱이고, 밑에는 a제곱 a제곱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팔에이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십육하고 사니까 이십은 r제곱. 자, 위의 식에서 밑에 식 그대로 빼시면 십육에이 마이너스 십육은 영. 그래서 a는 일하고 나왔고, a가 일이면 어디다가 대입을 할까요? 여기다가 a에 일 대입할까? 일, 일 이렇게 대입하시면 r제곱은 십이 되었네. 그러니까 어, 원의 반지름 그랬으니까 r제곱이 십이니까 원의 반지름은 루트 십. 삼 번 되겠네.